자, 홍진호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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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방제를 좀 바꾸죠. 홍진호랑 일 대일 뜰 사람 들어와.
해볼게요 한번. 저그 와
작은 고추 폭풍적으로 가요. 작은 고추 폭풍적으로.
함
합, 투어.
깨.
오케이.
아이, 너무 방쟁, 방, 뭐야, 방제 길면은
하하.
아,
이 사실 하는 사람 되게 영광 아닙니까?
오.
그러니까 이, 이
어 들어왔어.
야,
누군지 누군지도 모를 텐데.
오, 고.
고요.
지지하고 꺼 하는 거예요.
어.
아니
좋습니다.
외국 분이신가 봐요.
저거는 누를 게 많아. 근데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오.
밑밥 깔죠?
오.
야,
<laughs>
오, 아 이게
야!
영화 같아요, 영화.
와.
해커 같지 않습니까?
어, 어,
해커?
그러니까.
뭔가.
상대가 토스였죠?
그럼 뭐 달, 달라지나요?
아 상대가 뭐냐에 따라서 빌드가 달라지죠.
어허.
야.
어.
초반에 zealot이 오면 끝나지 않습니까?
초반에 좀 제가 이제 전략을 잘 세워야 되는데 초반에 저글링 컨트롤 잘해야, 잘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키보드가 왕 키보드라서 좀 잘 해보겠습니다.
오, 수리하나?
어, 왔다!
아 정찰 벌써 왔어.
프로 봤다, 프로 봤다.
진짜 빠르다.
아, 들켰어요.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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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어, 너무 빠르다.
들켰어요.
걸렸다.
우린 못 찾았는데, 아직.
야, 이거.
야, 쟤 저쪽에서 왔어. 한 시 방, 아니, 열한 시 방향에 있나 봐.
어떡하나요?
어, 죽이러 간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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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이
아, 졌다가,
야 이거
미네랄 맞네.
와, 이거 미네랄까지 다 보고 갔어.
아, 졌다가 미네랄 까면 안 되는데.
밑으로 가던 애 그만 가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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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 깔았다.
아.
야, 이 참.
아.
야, 어,
괜찮아요 정도.
너무 옆 동네에 자리를 들었는데요?
응.
홍진호는 여전히 차분합니다.
오.
어! 잡았다!
어, 찾았어.
찾았다!
어, 어, 찾았다, 찾았다.
질러 나와 있는데?
아 질러 두 개야?
어우,
이거 되게 빠른데.
아 키보드 너무 큰데?
봐봐, 우리랑 할 때가 좋았지? 자, 폭풍저그의 컨트롤.
어, 제이의 땅, 제이의 땅도 걸렸어요.
저글링 두 마리 추가요. 쟤는 술래잡기 하고 있니?
다 걸렸어, 다 걸렸어.
어, 뭐야, 뭐가, 뭐가 막 이렇게.
와.
보는 맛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
성장이 빨라.
overlord 더 생산, overlord. Overlord 없대.
아니, 훈, 훈수까지 두시는 건가요?
아 잠깐만.
내가 홍진호한테 훈수도 한번 더 봐야지.
죽는다.
죽었다.
아, 왔어, 왔어.
야!
야,
아, 와, 엄청 많아.
지지!
에이, 설마.
아, 아직 모른다.
할 수 있다.
아, 아무런 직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아 못 나가.
아, 저글링 저렇게 많이 뽑아놓고 지금 노는 거야?
아,
어이구, 네.
Hatchery 죽잖아.
터진다. 아, 터진다요.
야야야야, 아, 저글링 죽었다, 죽었다.
와, 폭풍 저글링.
오,
아이고, zealot. 와, 저글링
아,
아, zealot 세요.
몰살 당한다, 몰살 당한다.
아유,
몰살이다, 몰살.
아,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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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아유.
게임 터졌죠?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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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어, 어, 쟤 컨트롤
아직 hatchery는 지켰어요.
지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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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켰다.
잘하네. 저 뒤로 돌아갔다가 다시 나와가지고. 야, 포위 안 당하려고 그지?
진짜,
엄청
야,
진짜 집중 엄청나.
진지해.
그러니까
일단,
엄청 진지해.
우리 말이 안 들려.
어, 너무 너무 불리해.
어.
이겨야지, 이겨야지.
우리 말이 안 들려.
와, 초집중이야.
헤드셋 쓰고 있어.
아, 설마 지겠습니까?
그러니까 홍진호는 임요환한테밖에 안 져.
홍진호인데.
그니까.
너무 불리해.
오, 많아요, 많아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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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많이 모았어, 많이 모았어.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많이 모았어. 어, zealot 한 마리 있다.
어,
와, 뛴다!
포위하는 놈이 하나 있네. 아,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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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살. 캐논.
우와, 간다, 간다, 간다.
야!
어, 어,
와, 쏜다,
오!
어,
쏜다, 뚫어.
오, 여기서 끝내라.
Overlord를 더 생각.
가자, 이 건방진 놈아!
야!
오,
와!
가자!
오, 야,
와, 앞마, 앞마당 뚫었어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저기 정 zealot다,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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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t.
아, 상관없어. 일단 팔은 풀고 더 이상 못
우와.
아,
와, 시크,
나오게 하고.
야, 대세 역전, 대세 역전.
시크.
야, 차분합니다.
와, 와, 진짜.
오, 멋있어.
아,
오.
진짜 멋있어.
산전수전 다 겪었기 때문에.
지금 감독님들 그 스타의 추억을 다 표정이 아주 상기되어 있어요, 보면.
오, 이 정도면 probe 몰살, probe 몰살.
끝내나요?
오!
아, 캐논
어.
아,
오예, 오예.
있어요!
아, 위에 대포 있다.
아예 끝냈어야 되는데 못 끝내가지고 시간 끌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자, 히드라, 히드라 갑니다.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때, 히드라 때.
스맵 들어가자.
어, 침 뱉어요, 침. 축축축축축축.
아우, 컨트롤.
죽는다, 죽는다.
아, 다크 나왔어. 아, 망했어.
Dark Templar 나왔어요.
아, 다크 나왔어. 이거 완전 장기전 가야 되는데 이러려면은.
이름 모를 유저와 이렇게 천하의 홍진호가 이렇게 장기전을 가나?
저희 먼저 퇴근할 테니까 이기면 카톡으로 이겼다 해주세요.
아, 진짜.
상대 뭐 기욤 패트리야? 왜 이렇게 잘해?
제가 초반에 올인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이길 확률이 있습니까?
아, 있긴 있죠.
지금 누가 우세합니까?
지금 이번에 좀 뚫어봐야 돼요.
화이팅, 화이팅!
오, 지진다, 지진다.
야!
지금의
Psionic Storm!
아!
도로!
오, 들어갔어.
오, 땅 파고 들어갔어.
Lurker.
와.
와, 와,
오,
오!
헬커다.
뭐야, 우리 모른다고 막 누르는 거 아니지?
아. <laughs> 저 두 대만 두 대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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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이런 진짜.
아!
아, 지금 되게 불리해요.
상대도 좀 하는 것 같아요.
부장님 계획이 뭔가요?
지금요?
네.
어떻게 해야지 그나마 좀 그럴싸하게 질까?
아, 진 건 확정된 건가요?
아, 다 터지죠?
아유, 진짜.
아, 이거 너무 치열하다.
아, 어떡해.
아유, 저 빨간 망토 저거 진짜.
아, 쳐들어온다.
아!
아.
방어, 방어!
때려온다, 때려온다.
방어하자!
진짜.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근데 쟤는 진짜 잔인한 게 아까부터 쳐들어와가지고 끝낼 수가 있는데 안 끝내고 있어, 계속.
야, 홍진호를 갖고 노는 거야?
야.
알아본 거지, 홍진호를.
아, 아까 내가 괜히 나 홍진호.
어, 저 울트라 뽑는 거 아니에요, 저거?
네, 맞아요.
오!
아, 울트라!
어?
아!
울트라!
홍진호의 울트라 리스크!
울트라!
어, 저 여기까지 온 거 뽑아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전면전 한번 붙어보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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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와, 이건 뭐야. 어, 다크아칸까지 나왔어.
와.
와!
와, 근데 울...
울트라 조져줘?
본진으로?
오, 본진 쳐들어가기.
본진으로?
이거 뭐 지금 답이 없는 것 같아.
와, 뛴다! 야.
오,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야,
야.
어?
와, 우리 마, 많이 부셨어. 그래도.
와, 울트라.
와.
어?
들어!
어, 이긴 것 같은데요?
아무런 직다.
없어, 애들이.
아니, 잠깐만, 왜 텅 비었어?
왜 텅 비었어, 도시가?
마지막 한방 러시를 제가 한 거예요. 근데 아직 뭐 봐야 돼.
어. 오.
와. 오, 오, 저.
밑으로 간다.
오?
오, 완전
와.
지지 않지나?
아, 이 정도면 지진데?
이걸 이긴다고?
버티는 것 같은데 지금.
야.
야.
와. 이야.
와, 여기.
아, 여기 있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야, 뭐야 이거.
끝까지?
아, 건방진 놈 진짜.
아, 저 질럿 몇, 몇 마리 남은 저 잔당들.
어, 어, 아, 아,
어? 지제!
아!
아!
아, 이게 뭔 상황이야 이게 지금 삼십육 분.
와!
삼십육 분!
야, 진짜 홍진호는 임요환한테만 지는구나.
와.
야.
모두를 이겼어.
야, 이거.
아, 야, 진짜
우와!
아.
일반인 상대로 장기 레이스 끝에 신승.
삼십육 분.
아, 엉덩이 아파.
야,
진짜 멋있었습니다.
야.
야, 막판에는 빨리 끝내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실패해서 장기전이 됐는데 뭐 심심한 사과의 말씀 드리면서
음.
네.
어쨌든 간에 뭐 다 같이 너무 고생했고 또 두 번째 워크숍 기대하면서 오늘 정말 다 고생 많았습니다.
어. 자, 그럼.
아, 예.
자, 그러면 이제 회식하러 갑시다.
와!
야, 고생했어. 드디어 끝!
고생하셨습니다.
드디어 끝! 야.